네, 313페이지 수질 오염 현상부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정작용이 제일 먼저 나오는데, 이 공기의 자정작용하고 물의 자정작용 두 개를 비교해서 봐야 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비슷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침전, 침강작용은 같습니다. 공기나 물이나. 그 다음에 확산도 같은 내용이에요. 확산도 침전이나 침강이나 확산이나처럼 물의 자정작용과 공기의 자정작용에서 공통적인 부분인데, 거기 물리적 작용의 세 번째 나와 있는 여과 부분, 여과. 이 여과 부분이 물의 자정작용에만 있는 특징적인 내용이어서 요거를 섞어가지고 다음 보기 중 공기의 자정작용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여과는 이 물벼룩 또는 수중 생물들이 여과를 통해서 지들이 이제 물을 먹었다가 뱉어내는 과정에 대해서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여과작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과 공기의 자정작용 중에 들어있는 녹색 식물의 광합성 작용에 의한 CO2와 O2의 교환작용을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교환은 공기, 여과는 물의 자정작용에만 들어있는 겁니다. 교환작용은 CO2와 O2의 광합성을 통한 교환작용을 말하는 거고, 이건 공기의 자정작용에만 들어있는 특징적인 거고, 여과는 물의 자정작용에만 들어있는 특징적인 거여서 요거를 잘 구분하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내용은 뭐 어렵지가 않으니까 헷갈리나 헷갈리지 않나 그것만 잘 체크하시면 됩니다. 희석, 확산, 혼합, 침전 다 비슷하죠. 공기도 혼합, 희석, 확산, 침전 다 마찬가지인데 여과만 다르고요. 화학적 작용의 흡착, 중화, 산화 이런 것들. 산화는 공기의 자정작용에도 있었죠. 오존이라든지 H2O2, 산소에 의한 산화작용이 있었으니까 흡착, 중화는 화학적인 작용 들어가는 물의 자정작용이고요. 그 다음에 미생물 등에 의한 생물학적 작용 이런 것들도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물의 자정작용에는 이런 것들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작용이 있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14페이지에 가서 보시면 핵심 박스 안에 위플이라고 하는, 이거 위플이라고 있습니다. 위플.
위플의 사지대가 나와 있는데 위플의 네 가지 물의 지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대로는 정수지대, 분해지대 또는 분해지대부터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게 뺑뺑뺑 돌아가는 거니까. 이건 뭐냐 하면은 물의 자정작용, 물의 오염 정도, 물에 정화되는 순서를 위플이라고 하는 사람이 네 가지 구분을 해놓은 겁니다. 분해지대부터 시작하는 책들이 많이 있어요. 자, 분해지대 보시면은 유기물의 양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용존산소가 조금 조금씩 감소해요. DO가 감소하는 걸로 지금 부동화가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점점 점점 분해가 되고 있다가 활발한 분해지대가 돼요. 활발한 분해지대는 뭐냐면 미생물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유기물이 아주 활발하게 분해가 되는 그런 내용을 말합니다. 그래가지고 용존산소는 이미 다 써버리고 용존산소가 제로가 돼버렸잖아요. 용존산소가 제로가 돼버리면 산소가 하나도 없다는 거거든요. 그럼 호기성 미생물은 이제 활동을 못하고 혐기성 미생물들이 또 막 분해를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 분해가 일어나고 나면 유기물은 적어졌죠. 미생물들은 분해할 유기물들이 없으니까 미생물 수도 막 적어져요. 그러면은 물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미생물들이 죽으니까 DO가 용존산소량이 증가하겠죠. 점점 더 지나면 깨끗한 물이 돼버려요. 그래서 깨끗한 물로 있다가 유기물질이 혼입이 되면 또 호기성 미생물들 때문에 DO가 점점 감소하면서 막 분해가 일어나고 용존산소를 다 쓰고 나면 DO가 제로가 돼버리고 나면 혐기성 미생물들이 막 또 분해하면서 아주 가장 더러운 물이 되겠죠. 그랬다가 회복 다 분해가 되고 나서는 이제 먹을 게 없으니까 먹을 게 없으면 미생물들 점점 줄어들겠죠. 그럼 DO가 점점 점점 증가하는 회복지대가 되고 그 다음에 정수지대가 됩니다. 자, 회복지대에서의 설명 중에 윤충류라고 있죠. 윤충류. 윤충류 로티퍼라고. 로티퍼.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데 로티퍼가 원생생물이거든요. 단세포 생물들을 말하는데 얘네들이 뭐냐면 거기 써있죠? 안 써있나요? 지표.